천구백십팔 년 구월 이십칠일이 제 생일이에요. 그러니까 만 백 세하고 한 오 개월 됐습니다. 나 하나님께 이끌려 어느 결에 백 년이 됐어요. 신약 성서, 영어 성경을 컴퓨터로 이제 베끼고 있어요. 그런데 어, 요, 요즘 아주 내가 재미를 들이고 있어요. 그동안에 한국말로는 여러 번 읽었잖아요. 어, 하나 하나의 어휘가 영어로는 아, 이렇게 표현이 되는구나. 어디 갔다 늦게 와서라도 저녁에라도 몇 장이라도 꼭 저 컴퓨터에 앉아서 어, 성경을 찍고 그러고 자요. 삼십 세, 사십 세까지는 전쟁 속에서 산 거예요. 휴전이 돼가지고 이제 서울에 와서 이제 살게 됐는데, 그때서부터는 이제 전쟁은 아니지만 사일구, 오일육, 어? 그런 것이 이제 나가지고 별로 편안한 세월이 안 됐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백 세에 한 절반은 전쟁 속에서 산 거예요. 어려운 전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어, 유지해 주셨고, 식구 중에 누가, 어, 이렇게 뭐 전쟁으로 인해서 뭐 죽었다든가 뭐 사변으로 인해서 죽었다든가 그런 일이 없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특별히 육이오 사변을 여기서 서울에서 하면서 어, 또 붙들려 갔어요. 민문군에게 붙들려 가서 거지만 또 죽을 뻔했는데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살려주셨고, 이런 모든 것이 그냥 감사한 것뿐이에요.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 비결이 있다면?
특별한 비결 없어요. 내가 뭐 내 건강을 위해서 무슨 노력을 했다든가 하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어저께와 같이 오늘도 살았고 오늘같이 내일도 살고 있고, 그냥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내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나를 여러 가지로 이제 정신적으로, 금전적으로, 어, 모든 것을 이제 다 도와줘서 함께 해왔는데, 그가 갑자기 돌아가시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쩔쩔맸죠. 사십삼 년 동안 이제 같이 살았는데, 그렇게 내가, 내가 홀로 남으니까 하나님, 죽음이 무엇이길래 우리를 이렇게 갈라놓습니까? 하나님께 이제 기도 반, 명상 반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귀에 소리가 들리기를 누구든지 다 죽는 것이다.
죽음을 탁상 위에 올려놓고 공론에 붙이라, 이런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래서 정신이 번쩍 나가지고 내 귀에 들려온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하기 위해서 같이 공론할 사람들을 모집을 했어요, 내가. 그러더니 공덕이 여서서부터 박대선 총장님, 뭐 이태양 박사, 김자경 선생님, 그냥 유명한 분들이 다 오셨어요. 한 칠, 팔 명. 죽음에 대해서 좀 이렇게 같이 의논해 보자고 그랬더니, 아, 그거 좋은 말이라고 그렇게 아주 허락을 하시고, 이름을 그러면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라고 그, 그렇게 하자. 목적은 죽음 준비 교육하고 슬픔 치유. 사람들이 비록 죽음을 터부시 할지언정 속마음으로는 죽음에 대해서 알고 싶구나. 우리 국민들에게 죽음이 무엇인가를 교육해야 될 사명이 있구나, 그렇게 느꼈어요. 국내에서는 내가 네 분 그, 어, 종교 지도자에게 배웠고, 외국의 그 삶과 죽음에 대해서 호스피스에 대해서 연구하는 분들은 찾아가서 배우고 그랬어요. 그분들의 말하는 소리 이제 듣고 내가 강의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 십 년 후부터는 지도자를 길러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전국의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에 대해서 강의를 할 수 있게 그렇게 지금까지 해오고 있어요. 우리 목사님들이 좀, 어, 설교를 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미국에서 한 칠십 세 된 감리교 목사가 자살을 했다 그래요. 그러면 얼마나 그 죽음 후에 대한 신앙이 없었으면은, 어, 목사님으로 일하던 분이 죽었을까. 그런 정도로 목사님들이 오히려 죽음 이후에 대한 설교를 안 하셔. 김승환 추기경은 죽음은 하나의 관문을 넘는 거라고 그랬어요. 관문을 이렇게 넘어서 새로운 세계가 있는데 마치 펴보지 않은 책과 같다. 거기에는 사랑과 진리와 모든 아름다움이 있다고 그랬어요. 예수께서 내가 먼저 가서 어, 너희 있을 곳을 예비하고 다시 와서 너희들을 데려가겠다. 너무너무 귀한 약속이잖아요. 내가 죽는 거가 무섭지가 않고 그것은 관, 하나의 관문을 넘어서 어, 딴 세계로 가는 것이다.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그곳으로 가는 것이다. 그런 믿음이 확실해요.